보성 뻘낙지입니다. 낙지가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낙지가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고요. 중소, 중낙지, 중대낙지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갑오징어도 판매합니다. 갑오징어도 굉장히 싱싱합니다. 갑오징어가 굉장히 가격대가 좋습니다. 오늘 갑오징어 가격대 보이시죠? 가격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갑오징어 원하신 분들은 갑오징어를 꼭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병어도 갖고 왔습니다. 사시미 병어의 모습이고요. 한 상자에 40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입니다. 당연히 횟감 가능한 병어고요. 안강망부에서 조업한 횟감용 병어입니다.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는 병어로 보내드리고 있는 사시미 병어입니다. 그리고 홍어는 저장했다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도 암치 통홍어고요. 통으로 원하시면 통으로, 손질 원하시면 손질비 별도해서 손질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홍어가 싱싱합니다. 맛있습니다. 그리고 문어입니다. 문어도 2kg에 두세 마리 전후로 들어갑니다. 문어도 인기가 정말 좋고요. 문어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문어를 꼭꼭 구매를 하시고요. 재래김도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완도 재래김 한 토, 두 토, 네 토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재래김 원하시는 분들은 재래김을 꼭꼭 구매해 주시고요. 그리고 곱창돌김도 판매합니다. 곱창돌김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완도 곱창돌김 꼭 드셔보시고요. 그리고 전복입니다. 전복 6, 7미, 7, 8미, 8, 9미까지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안산 육젓입니다. 신안산 육젓 사이즈가 크고 맛있습니다. 1kg씩 담겨져 있고요. 신안산 추젓 가장 많이 나가는 신안산 추젓 깨끗하고 맛있습니다. 신안산 추젓이고요. 깨끗하고 맛있습니다. 신안산 북새우젓 김치에 갈아 넣으면 김치가 시원한 맛이 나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오징어 젓갈, 낙지 젓갈, 황석어 양념 무침, 갈치 속젓 판매하고 있습니다. 맛있습니다.